어, 이번 강좌는 제이십 장에 있어서 두 번째로 이어지는 부분이라고 할 것입니다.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치라 하는 것은 바로 어디가 표본이 되고 있느냐, 문왕과 무왕의 훌륭한 정치를 표본으로 삼은 것입니다. 이와 같이 표본이 되는 훌륭한 정치를 하려면 거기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바로 표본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표본적인 정치, 거기에는 반드시 그에 따라서 표본적인 인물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인물로 성숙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는가? 바로 몸을 닦기 위해서는 도가 필요하고 도를 닦기 위해서는 인의예가 필요하다라고 한 데까지가 앞에서의 강의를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 뒤를 이어서 나아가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훌륭한 사람이 되고 훌륭한 신하를 뽑기 위해서라도 뭐가 필요하느냐? 그래서 여기에 말한 군자는 통치자를 말하는 것인데, 바로 통치자가 정치를 하려면 훌륭한 인재를 얻은 데 있다라고 했다면, 바로 훌륭한 인재를 얻기 위해서 내 몸을 바로 닦아야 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군자는 불가이 불수신이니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통치자라 하는 것은 가 있어 몸을 닦지 않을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 내 몸이 닦여져야 훌륭한 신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내 몸을 닦아야 할 필요성을 갖는다. 그러면 내 몸을 닦으려고 생각한다라는 말이 쉬운 말로 말하면 몸을 닦을 공부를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뭐가 필요하느냐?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수신이도니까 몸을 닦으려면 도로 해야 하니까, 그리고 도를 닦으려면 인으로 해야 되니까 이 인은 어디에 썼느냐? 친친이 나왔지 않느냐? 그러므로 몸을 닦으려고 생각하신다면 불가이불사친이요 가있어 부모님을 섬기지 않을 수 없다라는 사친 두 글자가 친친으로 이어오면서 바로 인이라고 하는 부모를 섬기지 않을 수 없지 않느냐. 이게. 그런데 바로 인을 하고 나면 인은 어디에 의해서 이루어지느냐? 예에 의해서 이루어지니까. 사친이, 사사친인된 바로 이 존현과 예로 이루어지니까 어버이를 섬겨서 효도를 하려고 생각한다면 바로 여기에 뭐가 필요하느냐? 훌륭한 사람과 예가 필요한 것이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내 자신이 내 부모한테 효도하는 데에도 내 마음 하나만 갖고 되느냐? 그 효도를 잘 일러주고 타일러줄 사람이 있어야 할 거 아니요. 그래서 불가이 불지인이니 가 있어 사람, 이 훌륭한 사람, 이 훌륭한 사람을 알아보지 않으면 안 되는 거라고. 바로 우리는 작은 효도는 어떨지 몰라도 큰 효도를 하려고 하면 내가 그 효도를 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스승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여기에 사람인자인 것이요. 가있어 사람이, 사람을 훌륭한 사람을 알아보지 않으면 안 된다고. 훌륭한 사람 알아보면 그 다음에 뭐 하겠어? 높여지겠지. 이게. 이렇게 훌륭한 사람을 높일 줄을 알려고 생각하시면 어때? 이게 사지인인된 이런 훌륭한 신하를, 훌륭한 현인을 알려고 생각한다면 얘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바로 얘는 뭐라고 썼느냐? 하늘천자를 쓴 거예요. 자, 왜 하늘천자를 썼느냐? 아버님에게 삼 년상 입을 것을 숙부로 내려오면 일 년상으로 줄어들고 다시 당숙으로 오면 구 개월상으로 줄어들고 하는 것이 이게 인간이 만들었느냐? 이게 훌륭한 사람을 스승으로 섬기고 벗으로 하고 부린다라는 등급, 이게 인간이 만들었냐? 이 그렇지 않은 것이다. 이건 하늘에서부터 정해진 것이다. 부모님 삼 년상 있는 거 사랑이 깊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고, 거기서 한 단계 차등을 두니까 일 년상으로 내려가고, 이게 인간이 만들었냐? 하늘의 섭리다 이 소리예요.
이게 하늘의 도리에서 예가 제정된 것이지 인간이 제정한 게 아니에요. 그래 여기에 하늘천자를 쓰는 거예요. 예라고 하는 그 근본은 어디서 나왔느냐? 천리에 근본하고 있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예돈 예자를 하늘천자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알려고 생각한다면 가있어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그 진리의 예를 모르면 안 되는 것이다. 바로 바로 이것이 오늘날 사람들의 사고방식의 차이점인 거예요. 여기에서는 분명히 예라고 하는 거 하늘에 근본하고 있다. 이 부분을 다시 말씀드리면 그러면 좋다. 아침 저녁으로 부모님에게 문안을 드리는 것이 자식으로서의 예인데 이게 인간이 만들었느냐? 이게 아침 저녁으로 부모 문안 드리는 것이 인간이 행위하고 있고 인간이 제정했지만 그 제정하게 된 원리를 생각해봐라. 그게 어디서 나왔는가? 자식의 사랑의 마음에 간밤에 안녕하신가를 묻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하늘로부터 받아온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녁이 되면 우리 부모님이 오늘 저녁도 다 편히 주무시면 좋겠다라는 그 사랑의 마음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게 인간에 의해서 제정하고 나니까 갑자기 사랑 생긴 거예요? 천만의 말씀인 거예요. 바로 하늘로부터, 자, 쉬운 예로 하면 이 하늘로부터 받아온 성품, 이게 자식으로 올 것 같으면은 효도가 되는 것이고 이 효도는 사랑이 근본을 이루고 있는 것인데, 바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행동화가 되면은 예가 되는 것이요. 그러면 여기에서 방금 문안 드리는 사랑이 자식으로서 예가 뭐냐? 이게 바로 조석으로 문안 드리는 혼정신성이 나온다는 것이요. 이게 아, 아침에 부모님 문안 드리면 성이고 저녁에 이부자리를 깔아드리면 정이고, 그럼 이 혼정신성이 예라고 하는 제도지만 이게 어디에 근본을 두고 나왔느냐? 바로 천성의 근본을 두고 나온 거예요. 이게 요즘에 사람들은 자식에게 어떠한 예가 나오면 이것은 인간을 구속하고 속박하기 위한 수단으로 만들어졌다고. 물론 그런 부분도 있는 거라고. 그건 뭐냐? 예의 본질이 아니고 그것은 나중에 말패, 물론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비판한 사람들은 예의 어떤 측면에서 말하는 것이냐. 법구필패라. 법이라고 하는 거 반드시 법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리 좋지만 오래가면 폐단 남은 것이다. 그런 폐단적인 것을 가지고 근본적인 원리를 손상시킬 수는 없는 것이다. 이게 어떻게 잘못된 것을 가지고 본질까지 왜 그걸 오도하고 왜곡할 수가 있느냐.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해서 예의 근본은 하늘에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앞에서 말하는 인으로서 몸을 닦아가서 사람 돼가는 방법이다. 이게. 자, 그러면 다시 더 구체적으로 보자. 수신이도라고 했지 않습니까? 몸은 도로 닦으라고. 그러면 그 도는 어디에서 가장 구현되고 있느냐? 달도인 거예요. 달도라고. 몸을 닦을 때 도로 하라는 거 막연한 도가 아닌 거예요. 그 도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라면 가야 할 달도, 통할 통자 길도자. 모든 사람이 공통으로 가야 할 걸로 도를 닦으라고 했지, 산속에 쭈그려 앉아갖고 도 닦으란 말 없는 거예요. 바로 임금이 해야 할 도 닦은 것은 어디 있느냐? 굴 속에 들어가서 기도하라는 게 없는 거예요. 그게 뭐냐? 천하의 달도 다섯 가지를 하라고. 이 천하에 공통된 가야 할 길 다섯 가지가 뭐냐? 뒤에서 나오는 오륜. 그러면 수신은 이도라고 하면 달도고, 수도 이인은 뭐요? 도를 닦으려면, 이런 부자군신 이런 오륜을 닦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느냐? 여기에서는 어지린자 하나 썼지만 바로 이 어지린자는 마음의 덕의 총칭으로 썼을 뿐이지, 이걸 더 분석하면 뭐가 나오냐? 천하의 달도가 다섯 가지인데 이 달도를 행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게 뭐냐? 이게 세 가지다. 이게 수도 이인이다. 근데 인자를 세 가지로 뭘로 나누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진용이다. 이게 바로 천하지 달도와 이 달덕이라고 하는 거, 이게 바로 이 부분을 다시 말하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수도, 수도라고 하면 도를 닦으니 몸을 닦으니 하면 엄한 구석을 찾고 있는데, 그런 것 한 게 아니라고. 자, 임금이 도를 닦은 것은 달도를 닦아라 이거예요. 달도를. 그래서 천하의 달도가 다섯 가지인데 이 도를 실행에 옮길 수 있게 만들어준 것이 뭐, 뭐가, 뭐가 있느냐? 세 가지가 있다. 이게. 다시 말하면 달도라 하는 것은 길과 같은 것인데 우리가 길을 가려면 여기에는 길을 가기 위한 수단이 필요한 것이다. 길을 갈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한 것이다. 그게 뭐냐? 그게 세 가지가 필요하다. 그게 아는 것, 행하는 것, 끝까지 가는 것. 이게 지인용이다. 아, 이렇게 총괄적으로 말하고 다시 그러면 달도 다섯 가지가 뭐냐? 다른 게 아니다. 임금이 임금 가야 할 길, 신하면 신하 가야 할 길, 이것을 맹자는 군신야를 뭘로 썼느냐? 군신유예요. 이게 길도자예요. 중용에서는 부자라고만 썼지만 맹자께서 오륜 말하면서 부자는 뭘로 넘어간 거예요? 부자유친. 부자유친, 그것이 부자간이 가야 할 길이요. 다른 게 아니고. 그리고 부부유별. 이게. 그 부부란 말은 부부유별. 이게 부부간이 가야 할 길. 이게 길도자야. 그렇게 보면 곤제, 장유를 곤제로 바꿨으니까 장유유서, 붕우유신. 이게 다섯 가지가 이 세상의 사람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야 할 길이다. 이게 바로 임금도 마찬가지다. 임금이 도 닦은 거 다른 게 아니다. 이 오륜이라고 하는 거, 이것을 우리가 실행하는 것이다. 이게 이 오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뭘 말하고 있냐면, 이 오륜이라는 것의 대상을 보면 부자, 군신, 부부, 장유, 붕우는 이게 뭐냐? 이 사회의 구성원인 것이요. 이게 바로 사회의, 이 사회의 구성원에 의해서 가야 할 길이 뭐냐? 군신 유의. 바로 부자유친. 바로 그것은 우리의 사회의 기강 제도이자 사람 사람마다 행해야 할 당위성이요. 이게 우리는 이 가운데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집에 가면 부자가 아니고 집에 가면 부부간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형제로 건재가 나온 것이고, 밖에 나오면 친구와 군신이 나온 거예요. 이게 우리는 이렇게 사회 구성원 속에서 살면서 도를 닦으라고 했지 다른 도를 닦으라는 건 아니야. 이게 수신이도요. 이게 도자의 개념이 바로 이와 같이 우리는 도라는 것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거라고. 이게. 그래서 이렇게 사회 속에 살면서 사회 구성원 간에 해야 할 일들을 하는 것. 이게 달도다. 자, 바로 이렇게 해서 달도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가야 할 당위성의 도리라고 말하는 거예요. 달도, 그 도자 뜻에가. 만약에 이 길을 가지 않는다면, 사람이 사람 길을 가지 않는다면 이건 인간이 아닌 것이요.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길도자 위에 사람 인자를 붙이면 인간의 도리, 인간의 도리는 어디 있느냐? 인간이 사는 사회의 구성원을 떠나서 존재하지 않은 것이요. 이게 인도요. 아, 이렇게 해서 바로 달도라 하는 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이 좀 다르긴 하지만 결국은 이 다섯 가지 구성원에서 넘어선 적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이것을 가야 할 길을 갈 수 있게 만들고 실천할 수 있게 만들고 이루게 만든 게 뭐냐? 그게 지인용이다. 그래서 지자라는 것은 아, 아버님 만나면 아, 조성문안 드려야 되겠구나. 인식하는 것이 아는 거예요. 그리고 문안 드리면 인이 되는 것이고, 오늘은 문안 드렸다가 내일은 자빠져 잔다면 어떻게 될까? 그게 끈기가 있는 놈이냐? 그건 용이 없는 놈이야. 변덕이 죽을 듯이 한 놈이야. 그게 용이냐? 바로 용이라는 것은 이와 같이 저력과 끈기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해줄 수 있는 것. 바로 이렇게 지인용이라는 세 가지는 어느 특정 인물만이 있느냐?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달자, 공통으로 큰 덕자는 얻어온 것이다. 바로 그렇다면 공통으로 모든 사람이 다 얻어왔다면 아버님에 대해서 효도를 알아야 할 것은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당연하고 이건 내가 할 수 없다라고 핑계댈 수 없는 거예요. 이것 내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 것이니까 이 일은 내가 실천할 수 없는 물건이라고 이러한 자포자기나 이런 것은 남들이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이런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인 거예요. 여기에 달떡 두 글자가 있는 거예요. 달떡이란 뭔 의미를 다시 말할 수 있느냐? 인간으로서의 의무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란 당연히 알 수 있고 당연히 실천할 수 있고 그걸 끝까지 성공할 수 있는 것. 이게 인간으로서의 의무요. 이런 의무를 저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요. 이게 우리는 이런 당연한 의무를 가지고 달도를 행하는 거예요. 없는 걸 갖고 하라는 게 아니라 이게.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나 알 수 있고 누구나 행할 수 있고 그러면 인, 끝까지 할 수 있으면 용. 이러한 것을 모든 인간이 다 지녔다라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가야 할 도에 갈 길을 알아서 실천하고 끝까지 가라고. 그러므로 누구한테 이것을 핑계대고 나는 못할 사람이라고 그런 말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고. 어, 이렇게 해서 수도이인을 이처럼 해석한 거예요. 이게. 그러면 여기에 오달도니 다섯 가지니 삼달떡이니 해서 세 가지가 나왔는데 결국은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게 뭐냐? 삼달떡을 하나로 묶은다면 소위 행자는 이래라. 바로 이것을 행할 수 있게 되는 소위 이유가 어디가 있느냐? 한일자. 바로 한일자가 진실할 성자. 바로 진실할 성자는 어떻게 붙으냐? 알아도 진실할 성자가 뭔 글자로 바뀌겠어? 이게 진실할 성자는 간단한 거예요. 참 진짜야. 알아도 진짜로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우리가 실천을 해도 가짜로 할 거요? 바로 이렇게 우리는 진실과 성실로 아는 것, 행하는 것, 끈기, 거기에 모두 집약된 게 뭐냐? 일관을 하고 있는 게. 그게 성이다. 그래서 우리는 아는 것도 진실해야 되고 행하는 것도 끝까지 하는 것도 이게 인간에게 진실로 통하는 것이다. 이게 한일자예요. 한일자가 바로 진실할 성자예요. 이게 거짓이라는 것으로 아는 것, 잠시 행하는 것, 그게 거짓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보면 오달도와 삼달떡의 가장 집약적인 것은 뭐냐? 결국은 성이라고 하는 하나의 진리로 규약된 것이야. 이게 바로 이 하나 자리는 뭔 자리냐? 사람의 본성 자리인 거예요. 그것을 나누면 지인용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한일자가 다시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인용이라고 하는 것은 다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어디 있느냐? 정도의 차이가 있어. 아는데도 정도가 있고 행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그래 여기에 삼 등급을 설정해 놓은 거예요. 여기에다가 혹 생이지지하며, 이 사람은 태어나서부터 갈지자, 오달도와 삼달떡 이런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 그러니까 오달떡이야, 이 갈지자가. 태어나면서부터 부자지간에 잘할 수 있고 벗간에 또는 부부간에 잘할 수 있는 걸 태어나면서부터 안 사람, 오달도를. 그 다음 단계는 배워서 아는 사람. 그 다음 단계는 어렵게 어렵게 알아간 사람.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지혜도 삼 등급을 뒀는데 여기에서 생이지지와 학이지지와 권위지지는 어디서 나눠졌느냐? 아, 이 기의 청탁의 개념에서 갈라진 거예요. 이게. 그런데 여기서 아셔야 할 것은 뭐냐면 이 맑은 기질을 가지고 있어도 여기에서 성인하고 현인하고 차이가 있어. 성인은 어떤 사람이냐? 이 성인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받아온 것을 잃어버리지 않은 사람이야. 그래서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그런데 현인은 어떠느냐? 타고난 걸 약간은 잃어버렸거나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배우는 거예요. 우리들은 여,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적에 학이지지처럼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이야. 이 학자는 어떤 뜻을 갖고 있냐? 노력을 하지만 남들이 안 시켜도 자발적으로 한 사람들이야. 이게 성현의 차이점 어디 있느냐? 자력으로 한다라는 거. 그런데 우리는 대체로 어떻게 하느냐? 이 보통 사람들은 타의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 타의에 의해서. 남이 시키니까. 시켜도 아는 놈은 얻어맞고 하니까. 그게 권위지지요. 그게 좋은 말로 해서 안 듣잖아, 이게. 공부 가르쳐보면. 그래, 그게 권자 뜻이야. 그럼 남의 제재에 의해서 알아가는 거예요. 이것도 안 되면은 얻어맞고라도 이제 알아가는 거.
이게. 그러나 가는 길은 이와 같이 삼 등급의 기질의 차이가 있어도 알고 나면 마찬가지다 이 소리야. 행동도 마찬가지란 것이요. 어떤 사람은 힘 안 들이게 편안하게 행한 사람, 효도를 해도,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아, 하면 좋더라고. 그게 리자. 아, 하면 좋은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행한 사람. 그 다음에 못한 사람은 억지로 한 놈. 하기 싫어도 억지로 남이 시켜서 하거나 타의 제재를 받아서 한 놈. 이런 차이가 있지만 결국 성공함에 있어서는 하나이다. 여기에 한일자하고 여기에 한일자가 달라요. 이게 여기는 진실하다의 뜻이고 여기에 한일자는 뭐냐? 동일하다의 뜻, 같다라는 뜻. 아, 이렇게 해서 한일자가 표현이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이렇게 우리는 지인용이라고 하는 것을 다 타고났지만, 그래서 지인용을 달리 말하면 양지양능이에요. 본래부터 알고 본래부터 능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문제는 어디 있느냐? 양지양능은 같은데 기질에 의해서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뱃속에 나온 자식들도 거기에 우열이 나오는 것이요. 이게 기질에 의한 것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